여러분들 그 본인들의 다 애장품을 갖고 오셨습니다. 진짜 애장품을 가지고 온 라인을 찾는 건데 어느 라인?
웬 소가 있어요.
소가 있네요. 애장품이에요?
그게 뭔가요?
뭐예요?
이게 전국 어린이 씨름왕 대회.
아, 씨름왕이었어요?
예.
오.
천하장사 만세!
할 때 이거 주는 거 아니에요? 소연 양이 씨름왕이었다면 이 체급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, 예, 네.
이국주 씨랑 한번. 예.
야, 너무 심한데?
아니, 그러니까 뭐 대회라는 게 아니라 씨름 기술만 보는 거예요.
예. 아, 그래요?
예.
알았습니다. 예.
아니, 저 소연 양이 즐겨 쓰던 기술 있죠?
야.
그걸 한번
예.
그럼요, 즐겨 쓰는 기술 있어요.
적용을 해보세요. 뭘
뭐, 안다리,
써보세요.
즐겨 썼어요?
안다리예요?
밭다리 걸기, 밭다리 걸기.
바깥다리예요? 예.
이렇게 걸기요.
아, 바깥다리예요, 바깥다리.
밭다리 걸기.
이렇게 걸기. 자,
이렇게 걸기.
자, 시작!
자, 밭다리 걸기. 오, 오, 오.
티.
오. 마지막 아니에요? 거 아니에요?